Hi, 여러분들 오랜만. 제가 당분간 방송을 안 하게 될 것 같아요. 가뜩이나 방송도 계속 지체됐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 해가지고 너무 죄송한데, 이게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서, 사실 이거를 언제 얘기를 해야 되나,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이유는 건강 문제가 좀 커요. 몸뚱아리가 방송할 수 있는 몸뚱아리가 아니에요. 그래서 방송을 하려다가 말았다가 하려다가 말았다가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. 쉬는 게 지금 저한테는 최선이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
그렇지.
유튜브랑 아프리카 둘 다
그래서 뭐 집단에는 그 자네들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매듭을 뭐 어떻게 지어야 될지, 매듭이라 그러니까 좀 웃기다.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집에가 관뚜껑 열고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.
보고 싶어질 것 같아서 혹시 제가 그런 마음이 들면 조금 킬게요. 좀 제 맘대로. 네, 그럴 것 같아요.
뭐 방송을 그만둔다 한다 하더라도 자네들하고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형성돼 있는 건 맞는 것 같아. 일로 와, 당신 찾는 사람도 있다, 야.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
건강 조심하시고요. 그래도 2년 동안 하씨 2년 동안 2년 동안 방송 잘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잘 지내요. 잘 지내고 계세요.
거짓에.
아고야, 이사.